모든 실수에서 연속인 함수 fx가 있고 닫힌 구간에서 이렇게 정의되어 있습니다. Fx가 정의되어 있습니다. 0부터 1까지는 이렇게 생긴 함수, 1부터 2까지는 이런 직선. 이때 함수 fx가 모든 실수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식이 성립합니다. 만족합니다. 여기에는 이 뜻이 뭘까요? 요거. 자, 이거는 주기함수입니다. 주기함수. X의 값에다가 2를 더한 값이 항상 같아요. 주기가 얼마란 얘기입니까? 주기가 2란 얘기예요. 주기가 2다. 주기가 2인 함수입니다. 그래서 여기 0부터 2까지 이 그래프를 그대로 반복해 주면 됩니다. 0부터 2까지 이 그래프를 계속 반복적으로 그려주면 fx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상수 ab의 값을 구하는 풀이 과정과 답을 쓰시오. 자, 그러면 요 주기함수가 된다는 얘기죠. 주기함수가 주기가 2인 연속함수가 돼야 된다 그 말입니다. 연속이 돼야 된다는 게 핵심이죠. 자, 그러면 fx가 지금 요 식을 만족하기 때문에 보세요. 연속함수의 성질을 이용하는 겁니다. 0을 대입해 봅시다. 0을 대입하면 0에서 함수값하고 2에서 함수값이 같아야 되겠죠? 그럼 식이 하나 나오겠네요. 그럼 여기다가 0일 때 함수값은 여기 있죠. 등호가 여기 들어가 있으니까 0을 대입하면 여기다 0 대입하면 되겠죠. 그래서 a가 됩니다. 그 다음에 2의 함수값은 2가 여기에 등호가 들어있기 때문에 요 식에다가 2를 대입하면 되겠죠. 대입했더니 2b 플러스 1이 됐어요. 그래서 두 개가 같아야 됩니다. 0일 때하고 2일 때가 이어져 있어야 된다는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 같으니까 식이 하나 나왔고, 두 번째 또 하나의 식은 뭐냐면, 자, 여기 그래프와 여기 그래프가 경계가 1입니다. 1. 그러면 1에서도 지금 두 함수가 연속이 돼야 되겠죠. 그럼 1에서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아야 되기 때문에, 자, 1에서 연속이 돼야 되니까 우극한값과 좌극한값이 또 같아야 됩니다. 그죠? 극한값이 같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좌극한값은 1보다 작은 쪽이니까 여기입니다. 여기. 그럼 여기다가 1을 집어넣으면 좌극한값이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다 1 대입하면 얼마입니까? 이게 좌극한값이죠? 1 대입했더니 마이너스 1 플러스 a가 좌극한값이 나오고, 그 다음에 1의 우극한값. 그러면 1보다 큰 쪽이니까 fx식이 요겁니다. 요거. 이게 fx 큰 쪽이죠? 1보다 큰 쪽에 관한 식입니다. 그래서 fx식에다가 이거를 bx 플러스 1을 집어넣고 여기다가 1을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x에다 1 대입하니까 b 플러스 1이 우극한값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연속이 돼야 되기 때문에 좌극한값과 우극한값이 같다 놓고 식을 하나 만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식을 하나 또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 식과 두 번째 식을 연립해서 풀면은 A값, B값을 구할 수가 있겠죠. 정리됐습니까? 다시 한번 말하는데 화면을 멈춰놓고 먼저 푼 다음에 선생님 설명을 듣기 바랍니다. 그 다음 12번 문제 볼게요. 세 실수 ABC에 대해서 ABC의 크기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여기에는 요 2차 방정식의 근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짐을 보이시오. 자, 마찬가지로 이 문제는 무엇에 관한 성질입니까? 연속함수의 성질이죠. 연속함수의 성질. 사이값 정리를 이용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요 좌변에 있는 요 2차 식을 fx라 놓습니다. Fx를 좌변에 있는 요 식을 fx라 놓자 하자. 그러면 이 2차 함수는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되겠죠. 이 말을 써줘야 됩니다. 자, 연속이고, 자, abc라는 값에 대해서 이제 집어넣어 봅니다. A를 집어넣어 보면, 자, 여기다 A를 집어넣으면 이거 0이죠. 그 다음에 요 뒤쪽도 x에다 a를 집어넣으면 이것도 0이 돼가지고 남는 것은 이 부분만 남습니다. 여기다 a를 집어넣으니까 이렇게 되죠. 그럼 이게 양수입니까? 음수입니까? A, B, C의 부호가 이렇게 정해져 있죠. A보다 B가 크고 B보다 C가 더 큽니다. 그럼 얘는 음수고 얘도 음수가 되겠죠. 음수끼리 곱하니까 얘는 양수가 됐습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FB를 대입합니다. B를 대입하니까 요것만 남죠. 요거는 B보다 C가 크니까 얘는 음수고 얘는 양수가 돼가지고 곱하니까 음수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FC의 함수값도 X에다 C를 대입해 보면 뒤에 있는 요 C는 0, 여기도 C 대입하니까 0이 돼가지고 남는 것은 요 앞부분 C 빼기 A, C 마이너스 B만 남습니다. 그럼 C가 가장 크니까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 곱하니까 양수가 되겠습니다. 왜 이걸 계산했을까요? 네, 사이값 정리를 이용하기 위해서. 자, 그림 볼게요. 지금 그림을 선생님이 잘못 그렸어요. 2차 함수인데 엉뚱하게 그렸습니다. 사실은 이렇게 그렸습니다. 이렇게 돼야 되는데 3차 함수를 그려버렸네요. 자, 이 모양입니다. 그래서 A의 함수값은 양수입니다. 이쪽에 양수가 있고 B의 함수값은 음수가 됐고 그 다음에 C의 함수값은 다시 양수가 됐습니다. 그래서 2차 함수이기 때문에 이런 모양의 그래프가 그려지죠. 그래서 사이값 정리에서 A는 양수, B는 음수이기 때문에 사이값 정리해서 f의 c1, 여기 0이 되는 값이 c1이랍시다. Fc1이 0, 함수값이 0이 되는 그 말이죠. 함수값이 0이 되는, 다시 말해서 2차 방정식의 근이 c1이란 얘기입니다. 이것인 c1이 a, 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b와 c 사이에서도 사이값 정리해서 이번에는 0이 되는 값을 c2라 그랬네요. 함수값이 0이 되는 그런 c2가 마이너스 b와 c 사이에 적어도 하나 또 존재한다. 사실은 2차 함수이기 때문에 두 개입니다. 두 개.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이렇게 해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짐을 증명을 했죠.